자, 시작합니다. 자, 닌자 베이스볼.
초피를 질러요.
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예, 기술.
그리고 또 달려가서 아이고, 또 초피를 질렀어요.
자, 뭐 처음부터 이렇게 기술을 난사해도 되나요?
네. 어차피 이거 먹으면 되기 때문에
풀피 차네요. 그치.
또 한 번,
야, 이거 뭐 시작부터 그냥 초필살기만 계속 씁니다. 괜찮아요, 이거?
또 한 번.
예, 뭐 괜찮으니까 하시겠지만.
그리고 호수로봇을 없애줍니다. 또 써줍니다.
야, 죽어요, 이러다가. 예, 괜찮겠죠, 뭐.
아니, 괜찮아요. 자, 여기서 자, 배트 먹어주고,
예, 피 채웠고요.
자, 여기가 중요한데, 자, 이 쓰레기통에 걸친 상태에서 자, 여기서 초피를 써줍니다. 저걸 이렇게 띄우고, 좋아요.
우와.
피가 저렇게 깎였어요.
와, 여러분, 지금 피 깎인 거 <laughs> 와, 말이 안 나오네.
잡고 페이커.
와, 이거 끝났습니다. 첫판왕이. 와, 피 깎인 거 보신 분.
네, 아무것도 못하고 끝났습니다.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는. 야, 한 줄이 그냥 쭉 달아버리는데.
저게 팻말을 맞추고 타이밍에 맞춰서 초피를 쓰면 저렇게 데미지가 높게 들어가는 버그가 있어요.
버그인가요? 예.
네.
자, 뭐 잡지도 않네요, 그냥. 예, 쭉쭉 갑니다. 예, 필요 없어요, 그냥. 자, 하여튼 신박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이런 거는 뭐 누가 오락실에서 본 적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예, 노랑이 자체도 본 적이 없습니다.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녹색이나 잘해봤자 이제 파랑이를 하지, 얘로 하는 거는 본 적이 없어요.
보통 세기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렇죠. 녹색이 제일 많죠.
여기서 초피를 한번, 그리고 야구공이 오는데 숙여요.
오, 뭐야.
피하고 콤보 두 번으로 없애줍니다.
뭐 잡고 뭐 두 번 때리고 다시 잡고 이런 게 <laughs> 아니네. 저는 그렇게 배웠는데.
여기서 초피를 또 한 번 써줘요. 그리고 이제 오징어가 올 건데
아, 하여튼 에너지 보이면 바로 초필부터 쓰네요, 그냥. 예. 먹으면 되니까, 에너지. 자, 여러분 초필을 아끼시면 안 됩니다.
와리가리로 없애줍니다.
자, 와리가리 나왔어요. 와리가리. 오징어, 방건조 오징어.
차 타고 앞까지 이동하다가 아이고, 오징어가 스킵 왔는데? 아, 괜찮습니다. 이게 운이라서 오징어가 스킵이 될 때도 있고 안 스킵 될 때도 있어서. 자, 여기서 오른쪽 끝까지 달려가서 초피를 한번.
초필. 예, 에너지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거면. 예, 뭐 나오겠죠? 하여튼.
얘 없애주고 1, 2, 3. 아이고, 안 맞았네. 이제 보스가 나오는데
또 애들이 녹는데요. 예.
근데 얘가 이제 뺑소니를 할 거예요. 돌진하러 올 거예요.
자,
자, 계속 패줍니다.
야, 파워가 그냥 어마무시하네.
또 달려가서 좋아요. 마무리는 command 잡기로.
Command 잡기. 마무리! 아, 나이스. 자, 한 대도 안 맞아요. 풀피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이렇게 어려운, 쉬운 게임이 아닌데, 아, 정말 이제 쉬워 보입니다. 예. 혹시 이거 보시고, 나도 한번 해볼까? 안 됩니다. 이렇게 안 돼요. 절대로.
보통 여기에서 연사를 끼시는 분이 많은데 저는 그냥 여기 연타로 하겠습니다.
자, 연타. 예, 뭐 근데 뭐 혼자 하시는 거니까 뭐 상관 있나요? 예. 자, 보너스 게임입니다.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 이제 3탄이 꽤 길어요. 여기서 달려간 다음에 한 번, 홈런 두 번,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편집 영상 올려놓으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정말 교과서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정말 최적의 플레이 아닙니까? 군더더기 없는. 예, 공양 영상으로도 쓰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거는.
여기서 초필 한 번, 그리고 음료수를 먹어주고 달려갑니다. 차 타고 달려간 다음에
오, 그냥, 야, <laughs> 훅 지나가는데요.
자, 저 노란 슬라임들까지 1, 2, 3, 4.
자, 사타.
네, 홈런으로 두 마리 날려주시고 초필 한 번 쓰면 다 죽습니다.
야, 초필이 정말 자주 나오네요. 위험해요.
괜찮습니다.
자, 에너지.
자, 여기서 노란 카드가 세 마리가 뭉치면 홈런 한 번?
한 방.
이제 세 마리가 남았으면 초피를 쏘줍니다.
초필. 초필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 처음 봅니다.
자, 그리고 화면을 천천히 밀면 보스 로봇이 나오는데 얘가 왼쪽으로 돌진하는 걸 유도해요.
예.
그리고 바로 오른쪽으로 달리면 스킵됩니다.
아, 스킵 끝나네요. 예, 자기 구역이 있습니다. 쟤네들도.
그리고 이제 보스로 진입을 해줍니다.
자, 보스. 자, 근데 너무 딸피 아닌가요? 보스전인데?
괜찮아요. 어차피 얘도 엄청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자, 와리가리로 피를 최대한 꺾어줘요.
자, 와리가리 나왔습니다. 와리가리. 자, 예. 한 대 맞으면 죽는 피인데도 뭐 전혀 뭐, 예. 깨면 되니까요. 뭐. 예, 죽을 자신이 없어요. 뭐 그런 느낌 아닌가요? 예.
왜냐면 이렇게라도 안 하면 speedrun을 못하기 때문에 원래 이렇습니다.
자, 아, 에너지가 있었네.
자, 여기서 가운데로 유도한 다음에 다이너마이트 뭉쳐있다 던지면은 그냥 끝날 거예요. 좋아요.
우와.
딱 끝났네? 끝났어요.
아, 다이너마이트가 뭉쳐있으면은 그 밑에 있는 것도 같이 터지는구나. 그죠?
네, 그래서 데미지를 세게 넣을 수 있습니다.
데미지가 중복된 거죠, 지금.
저런 식으로.
와. 자, 밑에 있는 다이너마이트까지 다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자, 예, 텍사스판.
One, two, 아, one, two? 아, 이거.
자, 이런 거 처음 보시죠, 여러분들? <laughs> 예. 야.
살짝 늦게 초필. 여기서도 살짝 늦게 초필.
자, 한 번 더. 예. 아, 막 끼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딸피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이분은. 저, 예.
여기서 햄버거 한번 먹어주고 초필 한번 써주면은 깔끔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와하. 자, 풀피 금방 채웁니다.
여기서 딱 대기를 타요. 시작하자마자 서랍장을 홈런으로 날려버립니다. 오른쪽 대시 한번, 왼쪽 대시 한번, 오른쪽, 그리고 왼쪽 초필.
초필. 예. 초필 왜 안 나오나 했다.
그리고 여기서 왼쪽이 딱 내려왔을 때 초필.
자, 피가 많이 좀 없지만 뭐 이제 불안하지가 않아요. 예, 다른 사람 같으면 이거 피 너무 없는 거 아니야 그런데 예, 편안합니다.
자, 거대 야구공 똑같은 방식으로 없애주시고 여기서 초필 한 번,
저.
두 번, 또 세 번.
자, 마지막.
에너지를 먹어준 다음에
아, 이거 바로 그래.
해줘가지고 저 촛불들 다 없애주시고 여기서 초필을 또 한 번 써줍니다.
와.
아이고, 안 죽었네. 자, 좋아요. 이제 얘가 진짜 어렵긴 한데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자, 일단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쉽게 잡는 공략법입니다.
보스가 올 때 숙여요. 때리고,
숙인 상태에서는 무적인가요?
그리고 여기서 네, 엎드리는 게 무적이에요.
아하.
자, 이제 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이제 초필을 써줘요. 그리고 3페이지로 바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또 초필을 써주시고 또, 아이고, 초필을 쓸 피가 안 되네.
초필.
자, 여기서 command 잡기로 4phase까지 넘어갑니다.
자, 에너지, 에너지. 그렇지.
마무리.
마무리는
아. <laughs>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거 예, 야구왕 하시는 분 좀 계시지 않나요, 여기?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오늘은 그런 분 없네요. 아, 게임 더럽게 못하네. 안 계시네요. 예, 이거 좀 한번 해보시. <laughs> 아이, 참 웃음이 나옵니다. 그 필살기가 이 노랭이가 제일 센가요?
네, 노랭이가 제일 사기예요. 다른 건 안 좋아도 노랭이가 그거 하나는 되게 좋거든요. 사기거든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간다.
뭐야, 너 왜 안 죽어? 좋아요. 날라차기 한 번, 오른쪽에도 한 번 하고 던집니다. 이러면 끝나요. 자, 녀석들을 해골로 만들어주고, 자, 여기서 날라차기 한 번, 내려올 때 던집니다. 날라차기 던지고,
그게 죽었는데. 예.
네, 좋아요. 여기는 초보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구간인데, 일단 초피를 써줍니다.
자, 초필.
그리고 이제 양쪽에서 파란 야구공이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한 번, 왼쪽으로 한 번 스킵, 오른쪽 한 번 스킵, 왼쪽으로 던지고 스킵, 여기서 초필.
아, 저기 왼쪽으로 던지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스킵이 되는 거구나, 아예.
화면 밖으로 던지면 적들이 스킵이 됩니다. 화면에서 안 나타나요.
와. 그러니까 다 안 잡습니다, 여러분들. 예. 귀찮아요.
던지고 던지고, 그리고 여기서 또 초피를 쓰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한 번, 두 번 대시.
자, 저 스킵까지 다 계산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에너지를 먹은 다음에 초피를 두 번 쓰면은 그냥 죽습니다.
자, 한번. 하하. 자, 에너지 다 채웠어. <laughs> 그러고도. 와. 자, 보스입니다.
자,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숙여요. 와리가리를 써줍니다.
와리가리.
피를 최대한 많이 깎아줘요.
근데 이제 와리가리로 끝을 낼 순 없더라고, 보니까. 자, 숙여주는 거를 되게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피가 딱 한 줄이 되었을 때,
아우.
그리고 초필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예, 마무리 끝나나요, 이제는?
이러면은 끝나요. 뭐 끝나네?
와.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 그 보스가 좀 불쌍하지 않습니까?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예, 쟤도 저기까지 올라가느라고 고생 좀 했을 텐데. 예, 하필 걸린 게 뚱땡이야.
여기까지 오는데 12분 대 걸렸고요.
자, 보너스 스테이지.
자, 하여튼 요거는 유튜브에 올려놓으면은 정말 야구왕 그 노랭이의 어떤 정석이 되지 않을까. 예, 일단 필살기 활용도가 굉장히 좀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연습하시려면 요거 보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시작부터 그냥 달려요.
자, 달려요. 예.
밀쳐내고 여기서 초피를 써줍니다. 그리고 차를 타요. 차 타고 달려요. 멍멍이들을 이제 다 깔아뭉개주시고, 자, 여기서 빨간 개를 한 마리 잡으면 초피를 써줍니다.
주필.
그리고 여기서 이거 던지고 살짝 늦게 초필. 그러면은 다 죽습니다.
자, 나오자마자 죽는 겁니다. 자, 요거는 다 외우신 건가요? 어떻게 뭐 공략을 보신 건가? 어떻게 이렇게 이 많은 것들을 다 이렇게 끝나는 것까지 계산이 더 들 계산이 되었을까요?
다이너마이트 던지고 초필.
참 신기하네요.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 처리해 주신 다음에 달려가요. 초필 한 번. 그리고 이제 순식간에 13초 만에 보스전에 도달합니다.
자, 보스
아, 14 숙이고
숙이고. 자, 와리가리입니다, 여러분들.
와리가리를 해줍니다.
자, 피 다는 속도 보세요, 여러분들. 벌써 한 줄 다 날라갑니다. 이게 중간에 스피드가 좀 느려지는 구간이 있네요. 예, 그래도 와리가리를 안 틀리고 하는 거는 되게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죠? 예, 중간에 살짝 렉 같은 게 있잖아요. 예.
네, 보스를 처리,
예, 그럼 보통 이제 와리가리가 틀어질 수 있거든요.
박자가 중요해요.
박자.
command 잡기 무적 판정으로 피해주고,
예, 마지막 초필인가요, 이제?
여기서 초피를 쓰면 안 돼요. 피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요? 자,
에너지 다 먹어줍니다.
거의 뭐 풀피에 가깝게 차긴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채팅창에 파워가 세다라고 하는데 로저가 파워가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아, 그런가요?
예, 기본기 파워만 제일 세고 나머지는 다른 애들이랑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자, 파이널 스테이지, 예, 뉴욕입니다, 여러분들.
자, 달려가서 초필 한번, 그리고 저 초필 맞은 녀석을 하나, 둘, 그리고 command 잡기로 없애줍니다.
여기서 두 마리를 한꺼번에 겹쳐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잡아서 한 대 치고 왼쪽으로 던지고 에너지 털어주고, 아 뭐야, 어디 도망가.
자, 아우, 에너지는 많이 주네요.
좋아요. 여기서 화면이 좀 밀어졌을 때, 아유,
어우, 예. 아하.
괜찮습니다.
그쵸. 다 계산 안에 있는 거죠, 뭐. 예. 예측 가능한 범위 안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에너지를 먹어주고
예.
초피를 써줍니다. 여기 저 녀석 한 대 치고 초피를 써주면 순식간에 넘어가집니다.
마무리. 와하.
이제 오징어가 세 마리가 나올 건데 조심해서 없애주시고, 좋아요.
자, 거의 뭐 딸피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뭐 이제 긴장은 안 됩니다. 예. 에너지 또 나오겠지.
숙여요.
예. 근데 원래 회복템 이렇게 많이 줬나요?
보고 때리고
많이 뽑는 방법이 있는 겁니까? 아니면 원래 이렇게 주는 겁니까?
많이 뽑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하, 많이 뽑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
대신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렇죠.
여기서 하나 둘 초필,
자, 풀피 채웠네요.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좋아요. 피 한 줄 깎고 3타 때리고 커잡.
저게 타이밍을 맞춰서 한 줄이 다른 건가요?
네네네, 맞습니다. 여기서 피 깎아주고 초필 한 번. 이거 왜 안 죽어?
어허. 자, 초필로 마무리.
초필 한 번 써줍니다.
와.
이러면 끝나요. 그리고 최종 보스예요. 이제 순식간에.
에너지 안 드세요?
네?
에너지 좀 전에 있지 않았나요? 음료수 같은 거?
아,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한 대 맞으면 죽기 때문에.
아, 그래?
아이고, 죽었네요.
죽었네요, 진짜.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제가 실수했어요. 와리가리 걸렸습니다.
자, 와리가리.
야, 흐트러짐 없는 와리가리입니다, 정말. 최종 보스인데 뭐 이거는 뭐. <laughs> 자, 벌써 빨피 나왔죠. 자, 이대로 끝나나요? 안 풀려지고?
네, 계속 죽을 때까지 맞는 겁니다. 이렇게.
어휴. 자, 이쯤 되면 좀 불쌍합니다. 지금 끝판 보스인데 그래도. 네, 어떻게 꼼짝도 못하네. 마무리.
마무리는 필살기로.
와.
19분 35초가 나왔네요.